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 좋은 정치연구소 정호진입니다. 2025년 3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정호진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뵙고 오늘 이틀 동안 여러분들 뵙습니다. 예, 하루 사이긴 하지만 좀 그렇습니다. 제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페이스북에 쓰기도 했는데요. 어제는 하루 동안 뉴스를 아예 보질 않았습니다. 뉴스를 아예 보질 않았고요. 윤석열 석방됐을 당시 제가 촛불 집회에 있는 상황인지라 뭐 실시간 라이브로는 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의 아니게 TV를 켜니 윤석열 석방 당시의 모습이 계속 TV에서 나왔습니다. 참 그렇더라고요. 어제 윤석열 석방되고 나서 입장 발표한 두 페이지짜리 A4 용지 입장 발표한 거를 말씀드리려다가 안 드렸어요. 안 드렸는데, 뭐 저는 이제 기자분들 통해서 이제 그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한번 봤는데 좀 많이 좀 그렇더라고요. 윤석열이란 자가 국민들에게 머리를 숙이고 사과를 하는 사람이었으면 불법개혁 내란 벌이지도 않았죠. 그렇죠. 그런데 뭐 주먹쥐고 인사하고 이런 모습 보면서 야, 저 사람 무슨 무죄 선고받은 사람이야? 하는 행동은 완전히 무죄 선고받은 사람처럼 득이양양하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정말 눈꽃이어서 안 봤습니다. 안 봤습니다. 그리고 그 일단은 두 페이지짜리 석방된 후에 나온 입장문을 봤는데요. 그 입장문에서도 참 진짜 기가 찼습니다. 저희 구속 관련돼서 수감돼 있는 분들 조속히 석방되기를 기도합니다. 대통령이 헌법상 권한에 따라 공직자로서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다 고초를 겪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조속한 석방과 건강을 기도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져야 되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을 갖고 있지 못한 자입니다. 이걸 보면서도 느꼈던데요. 대한민국 국민 일반을 위한 대통령이 아니라 극우 세력, 아스팔트 극우 세력, 대한민국이 한 주밖에 안 되는 이 극우 세력을 위한 대통령이다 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뭐 기대하진 않았습니다만 역시나였고요. 대통령으로서의 최소한의 예의, 품격, 기본 단 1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부처 눈엔 부처만 보이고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인다고, 윤석열 눈에는 오로지 극우만 보인다. 이런 부분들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 중에 첫 번째 부분입니다. 네, 어제입니다. 윤석열 석방된 다음 날이었던 어제 오후 8시부터 30분간 대통령 관저에 뛰쳐간 사람들 권영세, 권성동 면담을 했다라고 합니다. 당 잘 운영해줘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뭐 수감생활 등 여러 뭐 소회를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 보면서 아, 국민의힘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아, 국민의힘 구제불능이다. 아, 윤석열 어쩌면 저렇게 유유상종일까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뭐 별 얘기가 없었어요. 뭐 나온 얘기들을 보면 뭐 핵심적인 거는 당을 잘 운영해줘서 고맙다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글쎄요, 저는 당을 잘 운영해서 고맙다라기보다는 손절하지 않고 너희들이 극우 아스팔트에 사실상 잠식됐다. 그거 참 잘했다. 고맙다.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닌가. 덧붙여서 한동훈 쫓아내줘서 고맙다. 그런 뉘앙스가 포함되지 않았을까요? 국민의힘 지도부들 사실은 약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그냥 아예 극우 아스팔트 세력에게 사실상 지금 잠식된 상황. 제가 보기에는 뭐 아예 투항을 한 거죠. 그 물이 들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윤석열 당을 잘 이끌었다라고 얘기한 게 아닌가. 뭐 지극히 그렇게 해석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동훈 쫓아내줘서 고맙다라는 메시지로 저는 좀 읽혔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지금 제가 이제 오늘 핵심적으로 썸네일에도 했던 부분이긴 한데, 윤석열은 이제 사실상 제가 보기에는 관저 정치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 관저 정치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52일 동안 구속된 상태에서 지금 나타난 현상, 벌어진 상황을 좀 정리하자면, 일단 윤석열은 극우의 중심에 윤석열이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리매김을 했어요. 지금 석방과 함께 극우 세력 내에서 윤석열이 구심력이 더 강화됐다라는 점은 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국민의힘 내에 합리적 보수가 설 자리가 없어져요. 그리고 윤석열은 일단은 탄핵이 되기 전까지는 관저에 있고요. 탄핵이 되고 나면 사실은 이제 아크로비스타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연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일단은 전개된다라는 부분들을 봤을 때 국민의힘에게는 조기 대선, 특히 탄핵이 이용되면 조기 대선에 제가 보기에는 도움이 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사실상 도움이 되는 부분이 없어요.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관저 정치는 일단 시작이 됐습니다. 탄핵이 인용이 되면 관저에서 바로 나와야 돼요. 아크로비스타 가게 됩니다. 자연인 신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일단은 직권남용 관련된 거, 뭐 명태균 게이트의 공천 개입 관련된 이런 등등 사안 같은 경우는 별도로 지금 구속 기소가 돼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자연인, 민간인 신분이기 때문에 활개치기 뻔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상하건대, 저도 그렇게 예상합니다만, 이제는 사저에 있을 텐데요. 사저 뭐 아크로비스타만 있겠습니까? 광장 정치에 뛰어들 것이다. 그래서 윤석열이 마이크 잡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목소리는 이미 지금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윤석열 석방되자마자 모든 뉴스가 다 윤석열 이걸로 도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뉴스메이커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윤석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적으로는 지금 만약에 탄핵이 되고 조기 대선이 되면 이 기간 동안 물리적 시간을 봐서는 구속되긴 좀 어렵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 조기 대선 기간 동안 윤석열이 활개칠 가능성이 상당히 저는 농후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일 벌어질까요? 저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자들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과 저러는 하기는커녕 도리어 윤석열한테 낙점 받으려고 치열한 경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상황 노릇을 하는 게 <laughs> 윤석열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럴 가능성 저는 배제할 수 없다고 봐요. 말씀드렸지만 국민의힘은 지금 극우 아스팔트 세력, 극우 세력들에게 아예 잠식이 당한 상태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문제는 이 극우 세력들이 대한민국 주류가 아닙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주류가 될 수도 없습니다. 왜냐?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뭐 진보 있고 극우 있고 보수 있고 하지만 또 중도층도 있는 부분이에요. 자, 보십시오. 지금 윤석열 석방되고 나서 민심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국민 상식, 법, 감정을 아예 거슬는 부분이에요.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는 석방이 됐는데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은 지금 다 구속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검찰이 계산을 잘못해서 수감기간 산정을 잘못해서 지금 이렇게 된 부분인데 국민들 지금 부글부글 하고 있어요. 지금 부글부글 하고 있습니다. 느슨했던 진보층도 다시 지금 긴장하고 결집하고 있는데 중도라고 다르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 위기의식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층에 있는 분들 대단히 지금 이 혼란스러운 상태가 빨리 종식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 혼란스러운 상태를 빨리 종식되기 바라는 사람들은 아주 상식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이라고 봐요. 이 혼란 상태가 종식이 안 되길 바라는 사람들이 있죠. 그게 바로 극우 세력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실 국민의힘은 이미 조기 대선은 글렀다. 스텝 꼬였다라고 저는 단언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 전에 이제 우리 김병건 기자님, 뭐 아는 기자분 통해 가지고 좀 국민의힘 좀 상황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확인했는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뭐 조기 대선 입 밖에도 못 내게 됐지만 뭐 이 잠룡들 같은 건 다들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대략적인 정서는 그렇대요. 한 오세훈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 30에서 35% 정도, 김문수가 한 20에서 25% 정도, 홍준표가 20% 내외로, 그리고 한동훈은 많이 추락했습니다. 12에서 20% 정도, 이 정도의 이제 지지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지금 사실은 안 껴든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나경원이죠. 나경원. 물론 뭐 이 사람 꿈은 뭐 서울시장인데 뭐 예를 들어 바로 직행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나경원 같은 경우는 김문수 장관이 출마하지 않을 경우는 김문수 포지션으로 본인이 출마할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가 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핵심적인 주제는요, 그겁니다. 지금 윤석열이 일단은 석방이 돼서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시 구속되기까지는 물리적 시간이 걸려요. 지금 직권남용이나 뭐 지금 명태균 게이트로 집어넣기에는. 그러면 이 사람 조기 대선에 탄핵되면 조기 대선에서 민간인 신분으로 지금 아크로비스타에 있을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앞서도 얘기했지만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윤석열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픽 당할까? 나를 낙점해 주세요. 저를 뽑아주세요. 저를 지목해 주세요라고 엄청나게 경쟁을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누구다 된 사람 결국은 뭐겠습니까? 윤석열의 아바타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윤석열로 인해서 조기 대선의 구도는 국민의힘 윤석열의 아바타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될 공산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이게 승산이 있겠습니까? 중도층은 확장이 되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은 스스로 지금 극우 아스팔트에게 잠식당한 상태에서 중도 확장이 아니라 중도 봉쇄 전략을 지금 스스로들 지금 벌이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사실 대선에서 승리가 아니라요. 다시 말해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대선은 관심 없고 국민의힘이 극우 세력에게 잠식당해서 국민의힘 스스로가 보수에서 멀어지는 지금 그 길을 지금 저벅저벅 걸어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지금 저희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아시는 분 같은 경우는 진보층이라 보기 뭐합니다. 이제 중도층으로 보실 수 있는 분들인데 몇 분이 전화가 왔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 많이들 좀 하고 계십니다. 이미 내란의 증거는 차고도 넘칩니다. 헌법재판소 9차례 변론을 통해서 이제 온 국민들이 다 본 거 아니겠어요? 그런 마당에 지금 검찰이 구속기간 산정 잘못돼서 풀어주고 이 지금 일련의 상황들은 국민들로서는 납득이 안 됩니다. 더군다나 뭐 많이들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게 트럼프 예측하기 힘든 그러한 지금 행동들을 벌이고 있고요. 우리나라 지금 뭐 경제가 지금 윤석열의 내란으로 인해서 지금 밑바닥을 치고 있는데 관세에 반도체법에 뭐 등등 지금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 2기로 인해서 정말 중소기업들이나 이쪽은 굉장히 많이 어렵다라고 합니다. 정말 위기의식이 지금 좀 완전히 지금 막 심각하다 못해 지금 야 이러다 지금 난리 나는 거 아니야 할 텐데 이거를 풀어야 되는 집권 여당 같은 경우는 풀기는커녕 도리어 더 꼬이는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 국민의힘은 사실상 조기 대선 관련돼서 이미 스텝은 다 꼬일 대로 꼬였고 차라리 윤석열이 구속돼서 서울구치소에 있으면 뭐 변호사들을 통해 가지고 메시지 나오고 등등 하겠지만 이거는 지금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 활개치는 거예요. 활개치도록 풀어준 겁니다. 이게 저는 도리어 국민의힘이나 극우 세력들은 이미 결집대로 결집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위 말해서 진보 진영, 뭐 예를 들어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중도층 같은 경우는 내란과 관련돼서 일단은 탄핵 심판이 벌어지고 있고 윤석열 구속된 상황에서 일정 정도 정책 효능감을 받는데 이게 지금 석방하면서 이쪽의 결집, 긴장도를 훨씬 더 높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윤석열의 석방은 국민의힘에게 있어서는 득이 되기보다는 제가 보기엔 도리어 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특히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고 했을 때 윤석열이 활개친다? 이거는 뭐 그냥 패배입니다. 패배. 패배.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의 지금 관저 정치는 시작됐고 아마도 조만간 광장 정치까지 나가게 된다. 그렇다라 한다면 조기 대선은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아바타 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가게 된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국민의힘의 결과는 물어보나 마나가 되지 않겠습니까? 전 좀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석방, 저는 대단히 분개하는 사람입니다. 분개하는 사람이고요. 어찌됐건 간에 다시 한번 저 사람 빨리 빠른 시일 내에 교도소에 밥을 먹도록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는 뭐 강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만, 한편에서 보면 조기 대선이라는 이제 탄핵이 인용되면 다가올 조기 대선을 봤을 때는 이 구도 자체는 윤석열 아바타 대 이재명 이렇게 됐을 때는 나쁘지 않다. 윤석열이 일단은 그렇게 만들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제 뭐 눈꼴 친 상황들이 벌어지겠죠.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 윤석열의 낙점을 받기 위해서 아마 발버둥을 칠 텐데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켜봐야 될 텐데 뭐 여기도 참 웃겨요. 오늘 뭐 저도 이건 좀 기자분한테 들은 건데 오늘 한동훈이 부산에서 북 콘서트가 있나 보죠. 그랬는데 국민의힘 지지자, 한동훈 싫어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오늘 부산 서면역 광장에서 한동훈 규탄 집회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참 웃기게 돌아갑니다. 지금 웃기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템은 이 정도로 하고요.